그
들어! 어디서 배워본 거예요 지금? 국회를 뭘로 보는 거예요 지금? 기획재정관? 무, 똑바로 세요.
기획재정과장입니다.
과장.
죄송합니다. 제가 메시지를 잘못 봤습니다.
죄송이 아니라 여기 국회 직원 중에 누구로부터 받은 거예요?
저희 담
그 직원 누굽니까?
저희가 제가 전달 받았고요.
아, 가만히 있으세요. 누굽니까? 과장한테 쪽지 전달한 사람 누구예요? 기대마세요. 저 기획재정관 이름이 뭐예요?
김지현입니다.
앞으로 국회 출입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리 복귀하세요, 차장. 때까지 총장은 이사 가지 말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런 구의원들이 우리 주민들에게는 표 달라 할 때는 정말 마당새가 되겠습니다. 머슴이 되겠습니다. 한 표만 주시면 여러분 주민들을 위해서 이 목숨을 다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구걸하고 애걸하던 사람들이 구의원이 되자말자 이제는 모든 그런 말했던 걸 다 잊어버리고 갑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에서 왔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부산시 해운대구 구의원들은 육 개월 만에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피 같은 돈으로 우리 서민들이 새벽에 시장 나가서 노가다판 나가서 그렇게 피땀 흘려낸 세금을 가지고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해외여행을 다니고 자기 사업에서 돈 벌고 또 구의원 출근해서 한 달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국민 세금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동네 잔치마다 얼굴 내밀고 사진 찍어주고 생색내고, 과연 그들이 과연 우리 주민을 위해서 우리 백성을 위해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처음 표달라 할 때는 백성 여러분, 주민 여러분, 당신들의 머슴이 되어 손과 발이 되어 당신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겠다라고 그렇게 호소를 하고 바닥에 엎드려서 절하던 사람이 당선만 되고 나니까 모든 걸 잃어버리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저는 다시 부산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이 말하러 부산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절대 잊지 마시고 우리 주민들, 시민들 깨어나서 그런 정치인들 다 몰아내야 됩니다. 자, 부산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광주 시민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검사가 그, 그 어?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타오르는 자유 바다의 정의 솟구치는 진리.
민족의 힘으로.
의원님, 어벌써 어벌써 이야기 좀 합시다. 저런 저런 저런. 이야, 대단하다. 저 누구야? 얼굴 한번 보자. 가만히 있어봐. 원영수. 제가 딱 볼 때 이 사람이네.
작년에 두바이 갔다 온 거 보고서를
예. 자, 지금 요 관계자분께서 나와서 좋게 말을 하시네. 보고서 오면 참고해서 하라 그러고, 그건 일단 오늘은 어, 제가 일단 물러가겠습니다. 물러가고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첫날로, 괜히 얼굴 나옵니다. 나와서. 제가 오늘 첫날로 이거를 드디어 저의 존재를 알렸습니다. 이제는 제 목숨 걸고 합니다.
이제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지 마십시오. 그 돈으로 당신들 동네 노인들 밥 한 그릇 사주고 애들 필기도구 하나 사주시는 게 정말 나라를 위하고 부산 진구를 위하는 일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지 마십시오. 부디 이 목소리가 당신들 마음에 비수처럼 꽂혀서 다시 한 번 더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서민들, 백성들 하루하루 못 죽어 살고 있습니다. 부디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지 마시고 우리 서민들을 위한, 정말 우리 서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을 위해서 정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